연예 뉴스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요즘 박서진이라는 이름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MBN 웰컴 투 찐이네를 통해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채로운 매력을 자유롭게 드러내며 진정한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말투와 태도, 그리고 매 상황에 임하는 성실함까지 더해져 시청자들은 자연스럽게 그의 진정성을 느끼게 됩니다. 프로그램 속에서 박서진은 노래뿐만 아니라 요리, 라이브 커머스, 서빙 연습 등 다양한 역할을 능숙하게 수행하며 만능 캐릭터라는 평가를 얻고 있습니다. 긴장되는 순간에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주어진 일을 묵묵히 해내는 모습은 그의 성장과 열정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들입니다. 이러한 활약은 그가 지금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는 사실을 더욱 실감하게 만듭니다. 여기에 스타트렌드 기념 이벤트의 뜨거운 참여 열기가 더해지며 그의 인지도는 더욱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팬들이 남기는 축하 메시지와 응원글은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인기의 척도가 아니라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얼마나 깊은 신뢰와 애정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방송 활동과 팬덤의 응원이 자연스럽게 맞물리며 박서진은 이제 트로트 가수 그 이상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분야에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재능을 갖춘 지금 가장 눈부신 빛을 발하는 올라운드 엔터테이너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MBN 웰컴 투 찐이네에서 박서진은 찐사장 역할을 맡으며 다재다능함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커머스, 주방, 서빙 연습 등 끊임없이 변화하는 업무 속에서도 그는 특유의 침착함과 성실함으로 모든 상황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갔습니다. 특히 생방송에서 보여준 자연스럽고 세심한 말솜씨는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주며 한층 더 매력적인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장면은 단연 라이브 커머스 도전이었습니다. 시작 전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지만 방송이 시작되자마자 박서진은 능숙하게 흐름을 잡아내며 생동감 넘치는 진행을 펼쳤습니다. 따뜻한 목소리, 재치 있는 제품 소개, 그리고 시청자와의 자연스러운 소통이 어우러지며 주문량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준비된 300박스는 금세 소진되었고 추가 물량 200박스까지 합쳐 총 500박스를 판매하며 그의 실시간 영향력과 상업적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주방에서도 그의 활약은 빛났습니다. 직접 만든 고구마 브륄레와 특제 고구마 김밥은 손놀림의 정교함과 완성도의 높이를 그대로 보여주었고 함께 일하는 스태프와 셰프들로부터도 정확하고 빠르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장면들은 시청자들에게 박서진의 인간적인 매력과 섬세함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의 겸손함이었습니다. 유명한 아티스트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주저하지 않고 주방으로 돌아와 재료 손질, 보조 업무 등을 묵묵히 해내며 진정성 있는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겸손하고 성실한 모습은 단순한 예능 캐릭터를 넘어 사람으로서의 호감도까지 높여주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방송될 강화도 용흥궁의 서빙 연습 장면은 또 다른 기대 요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새로운 역할에 도전하는 그의 모습은 프로그램에 더 많은 재미를 선사할 뿐 아니라 팬층을 확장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존재감을 넓혀가는 박서진은 지금 가장 주목받는 올라운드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방송에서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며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11월 26일부터 12월 24일까지 진행되는 스타트렌드 기념 이벤트는 그의 인기를 더욱 폭발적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12월 27일 기념일을 축하하는 수준을 넘어 팬들이 직접 사랑과 지지를 표현할 수 있는 특별한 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이루어진 수많은 축하 메시지와 응원 글들은 팬덤 전체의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감정적 연결고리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기록된 3.400 하트는 단순한 참여 수치 그 이상입니다. 이는 오랜 시간 꾸준히 쌓아온 팬덤의 충성도와 결속력이 얼마나 강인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늘 응원해요. 콘서트에서 꼭 만나요. 가장 기대되는 무대예요. 와 같은 댓글들이 쉴 새 없이 이어지며 팬들이 박서진에게 품고 있는 기대와 애정이 얼마나 깊은지를 생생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단기적인 관심이 아니라 성숙하고 안착된 팬덤이 가진 안정적인 힘 그 자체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아티스트의 영향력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기준점 역할을 합니다. 방송을 통해 대중적 호감을 얻고 있을 뿐 아니라 팬 커뮤니티에서도 지속적으로 높은 참여율을 기록한다는 것은 곧 박서진이 트로트 시장에서 흔들림 없는 위치를 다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연말이라는 격전기에 이러한 상승세는 음악 활동과 각종 무대에서 더욱 유리한 흐름을 만들어주는 강력한 추진력이 됩니다. 지금의 분위기를 보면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팬들에게 감동과 의미를 주는 감성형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이 불리는 곳마다 따뜻한 에너지가 모이고 팬들이 스스로 움직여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그의 진짜 영향력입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계속 쌓여가는 신뢰와 애정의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박서진이 보여준 일련의 활동을 살펴보면 그는 지금 커리어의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따뜻한 음색을 가진 트로트 가수로 주로 알려졌다면 이제 그는 보다 폭넓은 영역에서 가능성을 증명하며 새로운 이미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미지 변신이 아니라 팬들과 대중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설득력 있는 성장 과정입니다. 웰컴 투 찐이네에서 그는 노래뿐 아니라 상황 대응 능력, 업무 처리 속도, 성실한 태도를 통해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라이브 커머스 진행, 요리, 서빙 연습 등 다양한 역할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태도를 유지하며 프로그램의 활력을 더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가 단순히 무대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어떤 환경에서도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한편 스타트렌드 기념 이벤트의 폭발적인 반응은 그의 또 다른 강점을 보여줍니다. 팬덤의 규모뿐 아니라 충성도와 응집력이 매우 높다는 점은 박서진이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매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증명합니다. 팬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지속적인 영향력을 뒷받침하는 기반입니다. 이 견고한 기반 덕분에 그는 트로트 시장의 경쟁 속에서도 확고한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방송에서의 다재다능함과 팬덤의 강력한 지지가 동시에 자리 잡으며 박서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감정과 이야기를 전달하는 스토리텔러이자 예능과 음악 모두에서 활약할 수 있는 올라운드 엔터테이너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그가 도전할 다양한 프로젝트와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현재의 흐름을 보면 박서진의 행보는 분명히 밝고 탄탄합니다. 그는 목소리만으로 사랑받는 인물을 넘어 진정성, 성실함, 다재다능함을 갖춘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큰 활약을 펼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최근의 활동을 종합해보면 박서진은 이제 확실히 올라운드 엔터테이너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웰컴 투 찐이네에서 보여준 다양한 활약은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여러 역할을 능숙하게 해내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했습니다. 라이브 커머스, 요리, 서빙, 생방송 상황 대응 등 모든 장면에서 그는 자연스럽고 성실하며 신뢰감을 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스타트렌드 기념 이벤트의 뜨거운 반응은 그가 가진 견고한 팬덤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수많은 응원 메시지와 높은 참여율은 박서진이 단순한 방송 효과가 아닌 팬들과의 깊은 신뢰관계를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지지는 그의 활동에 힘을 더하며 앞으로의 도약을 가능하게 하는 든든한 발판이 됩니다. 이처럼 실력과 인성, 그리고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이 어우러지며 박서진은 지금 경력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 더 넓은 영역에서 존재감을 발휘하는 엔터테이너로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다양한 무대와 도전에 나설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의 흐름만 보아도 그의 미래는 충분히 밝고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